충남 태안 격렬비열도는 우리나라 최서단에 위치해 서해 독도로 불리고 있는데요. 그동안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던 이 섬에 이십이 년 만에 유인등대가 부활했습니다. 해양 영토 주권 수호와 중국 어선의 불법 어업을 막는 전초기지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격렬비열도를 서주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충남 태안 안흥항에서 뱃길로 두 시간. 우리나라 가장 서쪽에 위치한 태안 격렬비열도. 세 개의 섬이 삼각 형태를 이루며 태고의 신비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섬 주변은 돔과 농어 등이 풍부한 황금어장이 형성돼 있고 인천과 대산항 등을 드나드는 선박의 주요 항로입니다. 북격렬비열도에 설치된 등대가 이십이 년 만에 유인등대로 부활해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대산지방해양수산청 소속 직원 네 명이 번갈아 스물네 시간 국토의 최서단을 지키게 됩니다.
사람이 여기서 상주해서 근무를 하다 보면은 더 안전하게 점검이라든지 직접 우리가 뭐 고칠 수 있는 부분은 또 고쳐주고.
유인등대 부활과 함께 중국 어선의 불법어업 단속과 해상안전 활동도 보다 효과적으로 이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태안군은 서해 독도로 불리는 만큼 관광자원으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주변의 옹도, 난도 등과 함께 아주 해상 관광지로서 이렇게 크게 발전할 수 있도록 지금 용역을 주어서 연구 중에 있습니다.
최서단 영해 기점으로 개인 소유인 서격렬비열도를 중국인이 매입하려는 것으로 알려지자 지난해 십이월 군사보호구역으로 지정돼 토지거래가 제한됐습니다. 아직 접안시설이 없고 생활용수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는 점은 과제입니다. 잊혀졌던 서해 독도 격렬비열도가 해양영토 주권을 지키는 든든한 전초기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주석입니다.